일로와! 이제 열쇠 먹었다. 아! 전마를 잡아야 되네. 와, 정신없다 이거. 혼돈 파괴 망가다 진짜. 아유 씨. 이번 빵에서 아, 무적 있었네. 아, 무적 액티브. 아 씨. 무적 액티브 있었네. 아. 아, 그러니까 하스스톤은 문제가 없는데 이거 건전이 문제라니까. 이거 같이 하면은, 같이 했을 때 하스스톤은 문제가 별로 없어. 건전이 꼬여. 이, 이 망게임 이거. 아, 물론 예, 건전 하스스톤 얘기입니다. 아. 잠깐만, 오 층이야? 그럼 열쇠 먹자 그냥. 응, 됐어. 아, 이거는 동전을 쓰기가 조금 그런데 동전 쓰지 말자. 여기에 문명까지 하자고? 에이, 그거는 오바지. 예. 왜냐면 이 건전이 피지컬 게임이어가지고. 액티브 써요. 액티브 무적을 아까 안 쓴 거는 지금 쓰기 위함이었다. 아, 방금 팔 날아가는 거 멋졌다잉. 음. 아. 아, 화염포 각이 좀 애매한데? 이거는 굳이 화염포를 하기보다는 이게 나을 것 같아. 와, trooper 날아가는 거 봤어 방금?
이거 화염포각이죠. 이거 화염포각이야. 화염포각. 그지?
주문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상대 구울맨 나오면은 좀 내가 말리나? 구울맨이나 소용돌이나 복수 있으면 말리네. 생각해보니까. 그것까지는 생각 안 했는데. 안 나왔지? 뭐 나왔어? 아, 어서 일해라? 괜찮아. 어서 일해라는 괜찮아요. 어... 아... 조금... 음... 여기서 눈보라 쓰긴 좀 애매한 것 같아.
주문은 재밌어.
다음 턴에 눈보라는 무조건 쓸 것 같아. 아따, 무기 많다. 아, 물론 하스스톤 무기 말고. 예. 무적 쿨 타임 조금 남았는데. 다 죽었어? 이, 써야겠네. 안 써도 되겠다. 한번 재자.
역시 주문은
나는 필드를 먼저 채우는 거를 선호하는 편이어서 광역을 쓸 수 있어도 어, 필드를 채울 수 있으면 필드를 먼저 채우는 편이에요. 자, 이거는 눈보라 얼음창인가? 눈보라 얼음창이면은 이 데미지, 육 데미지네. 아, 이거 안 죽네. 그럼 냉돌, 냉돌 얼음창 하면은 일 데미지, 오 데미지. 그냥 눈보라 하자. 어. 다음 턴에, 다음 턴에 눈보라 한번 더 쓰지 뭐. 냉돌을 쓰던가.
뭐야 저거. 아, 이 영능 쓰라는 얘기죠. 아, 영능 쓰라는 얘기지. 영능. 영능을 쓰기 싫으니까 이걸로 쓰고
놀랍군.
이렇게 하고 다음 턴에 눈보라 각이지. 쳐놓을까 말까.
놀랍군.
쳐놓을게. 나쁘지 않다. 아재 방송 보면서 공부했더니 칠승을 했어요. 야, 공부라는 게 그 공부냐? 아니, 학교 공부 얘기하는 거 아니었어? 어, 불기둥 나왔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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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네, good, good. 근데 불기둥을 바로 쓰지는 말고 얼려서 한번 저기 어, 각을 잰 다음에 다음 턴에 불기둥 쓰면은 완벽하게 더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내 작은 친구를 소개.
갑자기 열쇠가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 경로하는 애지. 불기둥 쓰기 전에 먼저 때리고 써야겠네. 여기서 부품을 봐야 돼. 부품을 봐야 돼.
살려주마.
이러면 아, 부, 아 여기다가 도발 써야 되는데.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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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생각 다 해놓고 마지막에 클릭을 잘못했어. 아유, 참 아쉽다. 저, 저, 저 물정 저걸로 뽑, 뽕을 뽑으시셨는데 내, 내가 내 클릭, 클릭 미스. 처음으로 어. 우와, 방금 이 아이디 날아가는 거 봤어? <laughs> 야, 클릭 미스 따윈 잊어버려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laughs> 와, 방금 이 아이디 날아가는 거 봤어요? 한 발 쐈는데 어? 날아가는 거?
성렬포 맞기 때문이야.
가제짠 일보는 특정을 놓치지 않죠.
야, 임마 잡아야 되지. 이거 안 잡으면 게임 아, 터지기, 터질 수 있지.
맞았네.
아, 아, 네, 네, 네.
알아서든 주고 우리와 함께.
아, 깊이 생각하지 마. 하스스톤은 깊이 생각한다고 해서 잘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야. 빠른, 빠른 그, 어, 의사결정이 중요하다. 오, 나선 탄환? 야, 갑자기 지금, 어, 갑자기 나 지금 뭐냐, 어, 어, 패시브가 가, 갑자기 이, 희한해졌다. 와. 두 발요, 두 발이, 어, 이렇게 나, 아, 무기 나왔네. 이러면은, 근데 이랬으면은 오히려, 예, 사이짜리를 낸 게 맞아. 사이짜리가 어그로 끌어주잖아, 이러면. 사이짜리 안 냈으면 필드 다 뺏겼어. 근데 이게 장단, 이게 양날의 검이 될 수도 있어. 야, 드로우 줬어? 순서, 야, 어그로 잘 끌었다. 어, 어, 야, 드로우, 어, 드로우 개꿀. 뭐냐? 나오냐? 뭐 나오냐? 야, 지금 상대 방금 저 판단이 이거 게임, 완전 게임 판세를 바꾸는데? 이거 내가 이거 비빌 것 같아. 저거, 어, 내가 이교도를 낸 게 진짜, 어, 신의 한 수였어. 상대가 꼭 그, 그거에 꼬였어, 지금. 어, 실수한 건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꼬였어, 제대로. 어. 이교도 낸 게 신의 한 수였다. 십 승. 야일이가 몇 발 나가는 거냐? 와, 미쳤다, 야일이. 와, 야, 이번 판 진짜 재밌네, 이거. 아, 건전 얘기예요. 하스스톤 말고. 하스스톤이야 뭐 늘, 늘 뭐 이기는 거니까. 어, 어, 건전 얘기하는 거예요. 이번 판 진짜 재밌네.
후회하게 될.
일, 삼, 사 이거 빼고, 어, 탄창 나왔으니까 야일이 발사기를 한번. 우와! 우와, 미쳤다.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어. <laughs> 도란맨. 도란맨. 유후. <laughs> 총알이 평소에 네 배만큼 발사되는 거잖아. 앞뒤로 해서 두 배, 그 다음에 그 나선 탄환으로 갈라지니까 또 두 배. 총알이 평소에 네 배가 나가는 거거든. 와, 진짜 미쳤다, 미쳤다.
응? 어, 걱정하지 마.
개꿀, 개꿀.
다른 총은 어떻게 나가나? 트루퍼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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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와, 레이저 미쳤다.
주문이 필요해? 나도 필요해.
아, 동전 쓰기 싫잖아, 그지?
이건 좀 따끔할 거야.
박을게. 동전 쓰기 싫잖아. 상대 영능 강요하자. <laughs> 에이케이. 오케이. 신성모독이랑 블루퍼랑 영능 안 썼어. 어, 힐, 힐이 있구나. 이래도 영능 안 써? 아재 오늘 방송 언제까지 하나요? 어, 적당히. 우와, 스네이크 샷이다. 어, 예전에 그, 그 뭐냐, 당구, 당구 소녀 친미였나? 거기, 어, 저기, 어, 그 당구대를 이렇게 막 빙빙빙빙 하죠. 탁 찍으면은 그거 스네이크 샷인가? 어, 그렇게 날아가는 만화 있었는데. 당구, 당구 소녀 친미? 뭐였지? 그 제목이 정확히. 아무튼 그 친미 시리즈가 되게 많았어, 내가 어렸을 때. 걔, 그 친구는 원래 공법 소년이었는데 나중엔 당구도 치고 별거 다 하더만. 어. 상점 어디 있는겨 이거? 아쭈? 명치를 후리네. 와, 이 독한 놈 저거. 냉돌인가? 이거 한번 어, 보고. 얼리는 거 괜찮네. 얼마 이거 잡고 그러면 잠깐만. 입마를 잡고 입마를 얼리자. 아, 펴펴랑 조합하면 꿀이네. 애끼까? 아, 잠깐만. 펴펴랑 조합하는 게 꿀이네. 아, 애껴. 아, 깊이 생각하지 마. 애껴. 그냥 느낌 오는 대로 하자. 아, 순간순간 느낌 오는 대로 합시다. 생각이 길어 많아지면은 오히려 더 헷갈리고 꼬이, 생각이 꼬일 수 있거든. 그냥 우리 시험 칠 때도 똑같잖아. 처음에 생각한 답이 거의 답이야. 답안지 고쳤으면은 어, 처음에 쓴 게 답이라니까. 음.
이건
아재, 야이리가 헬릭스 있으면 유도가 안 돼요. 진짜? 버려야 돼? 너무 아까운데? 버리기에는? 여기 비밀방이네. 어, 이거는 냉돌 써야겠네. 아니면 지금이다. 지금이 그때다. 그렇지! 야, 실력 게임 봤냐? 어. 냉돌보다 이게 낫잖아. 어, 실력 게임 봤지? 아까 내가 저기 동전 아이템 먹어가지고 그거 썼잖아요. 그 동전 아이템이 랜덤하게 방을 저렇게 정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아이스 브레이크 좋은 템이네. 돈이 없다. 공부탄 하나 사고, 보스 잡을 때 공부탄 써야 될 것 같아.
먹거리 많은데 드셔버리든가.
사. 보스 잡자. 야이리 발사기로 조져버리면 되잖아. 아, 기본총이랑 야이리 발사기로 조져버리자. 유도탄 안 들어간다 하더라도 내가 그냥, 어, 그냥 내가 저기 맞추면 되지 뭐. 어, 이거는 냉돌? 냉돌? 냉돌 각이잖아. 서시. 왼쪽 오른쪽. <laughs> 야, 실력 게임 봤지? 어, 야, 실력 게임 봤냐? 어? 어? <laughs> 예, 게임 두 배 한 번에 하는 거예요. 예, 실력 게임 봤죠? 잠깐만. 이거 버려. 음, 보자. 음, 이거 내고.
아이, 쳐, 쳐. 음. 아, 야일이 딜 쩔, 쩔었다 방금. 한 대 맞은 게 아쉽네. 잠깐만, 나 라이덴 있잖아. 라이덴 뒤에 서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그냥 라이덴 뒤에 가만히 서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맞죠? 라이덴의 총알 대신 맞아주잖아.
이건
안 되네. 아, 아, 뭐 이래. 씨, 라이덴 일 안 하냐? 라이덴 일 안 해? 왜 죽었냐? 아, 그림자 일격. 뭐 나왔는데 그래가지고? 충펀 전투원이 나왔구나. 아, 좋은 거 나왔는데 아쉽다.
어떻게 하라?
아, 좋은 거 나왔는데 아쉽네. 칠칠오. 이거부터 보자. 얼음 회오리 괜찮네. 아, 복제가 개꿀이네. 에, 복제가 꿀이네. 미래를 좀 보자. 근데 좀 복제 이거 내가 너무 미, 너무 멀리 보는 걸 수도 있어. 그 전에 명치 터져서 뒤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저거는 복제하고 싶다, 그죠? 자, 막 찐막 보스 갑시다. 리치, 리치 잡으러 갑시다. 예, 복제 고마워요. 몇 장 남았냐? 열여덟 장, 열일곱 장. 많이 남았네.
어디 간대 어디로
음, 충격 라이플 딜 괜찮을 것 같아 지금은. 오예? 뭐야 이거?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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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하하, 눈보라 나왔네. Good good good. 눈보라는 제때 써야죠. 예, 딱 삼 코스트 좋아요.
타이밍 좋았죠? 방금 어, 아, 건전 얘기예요. 하스스톤 말고. 방금 칼질하는 타이밍 예술이었거든. 아, 와, 아깝다. 와, 저게 저렇게 되네. 제가 구, 잠깐만 잠깐만. 십에 십구, 이십. 도발 안 내면 나 그냥 명치 털려서 뒤질 수 있네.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얼음 회오리. 얼음 회오리. 혹한의 물약 좋다. 혹한의 물약 좋다.
없는 것 빼고 다 있다고.
불덩이 장렬? 상대가 정리 안 하면 내가 정리 안 하면 역킬각.
어쩌죠?
고선은 아니야.
어떻게 한담?
고선은 오바고. 아, 도박하자. 아, 생각하는 것을 그만두었다. 와, 총 딜 끝장나네. 정리하냐? 정리하냐? 아, 정리하네. 이러면은 이제 저기 어 광역 나와야 되는데. 좀 기다리라 그래. 어, 저쪽이 유리하니까 좀 기다릴 수 있잖아, 그지? 어. 어, 강한 놈이 약한 놈 기다려주는 거는 이 사회의 어떤 그 정의 실현에도 맞는 거야. 내가 이기는데 내가 그 밧줄 태우면 비매너지만 내가 지고 있을 때는 괜찮잖아? 잠깐만.
진실이 함께
나 불기둥 썼었니 안 썼었니? 불기둥 만약에 불기둥 안 썼으면 불기둥 나왔을 때 게임 비빌 수 있을지도 모른다. 기억이 안 나네. 아! 아, 방금 어이없게 맞았네.
여러가지 무기를 골고루 써보려고 하다가
이건
이번에는 그림자 리볼버도 한번 써보자. 상대 왜 안 하냐? 아 그래? 저분도 천천히 하시라 그래.
이건
아, 다, 야, 핸드 다 털었어? 야, 불기둥 나오면 진짜 모른다? 야, 핸드 다 털었어? 야, 진짜 불기둥 나오면 진짜 이거, 야, 씨, 아직 안 썼지, 불기둥. 야, 진짜 나오나? 나오면 진짜 몰라? 아, 안 나오네. 안 나오네. 나오면 레전드인데. Legend of legend인데. 자, 사, 이거 구, 십삼, 십삼에 십오, 십육. 이거 안 잡으면 나 무조건 죽는 거네.
음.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 이거는. 와, 패시브 딜 들어가는 거 봤어, 방금 이거? 와. 지금이라도 불기둥 나오면? 혹시나? 오메. 왜 이렇게 많이 날라오냐? 기다려! 아! 리치는 거의 무조건 잡을 것 같아, 그죠? 이 정도 방정리 속도면은 리치 잡는 거는 큰 문제는 없겠다. 불기둥 안 나왔죠? 나갑시다. 예. 음...
이번엔 당신이죠.
어, 여기 비밀방 있었네. 오케이, 구 승이었어요? 십 승이었어요? 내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아, 십 승, 십 승이네. 자, 바, 저기 자막 바꿔야겠다. 어, 십 승, 예. 보자. 최근 한 달, 최근 한 달, 예, 다섯 판. 잠깐만, 자막을 좀 건드려야 돼. 이월 성적 십 승 삼 패였죠. 일단 네 판이 다섯 판이 되고 십 승이 십삼 패가 되고 삼십이가 사십이가 되면은 맞죠? 사십이 승 십삼 패. 어, 최근에 투기장 갑자기 전적이 괜찮네. 이 엔터 더 건전을 열심히 해가지고 피지컬을 단련했기 때문인 것 같아.
이백오십 골드. 아재 저는 빡겜해도 칠 승인데 왜 대충 했는데 십 승인가요? 그게 문제예요. 빡겜을 하셔서 그런 거예요. 대충 하셔야죠. 예. 예, 추천, 좋아요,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